안녕하세요 여러분, 큐큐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죠? 음, 진짜 올해만큼 이렇게 변화가 많은 어, 해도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오월이 벌써 끝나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간 한번 정리를 해보고, 네, 어, 시간이 되면 다음 주까지 한번 예산을 짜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벌써 거의 마지막 주가 되어가가지고 좀 정리를 한 거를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이제, 어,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한 이 주 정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이거를, 어, 공유를 못 해드렸어요. 그 앞에 거를. 근데 또 그것까지 너무 다 하면은 예전, 어, 자료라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저도 그렇고, 그래서 이번 주 거를 먼저 들고 왔는데, 그러니까 오월 이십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의, 어, 기록입니다. 이번 주는 제가 특별히 체크카드로만 백 퍼센트 사용을 했어요. 현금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사실 그 전주에도 거의, 저, 거의 체크카드를 사용했어요. 그랬던 이유가 제가 이제, 어, 나중에 또 말씀을 자세히 드려보겠지만, 제가 다음 달 이맘때쯤, 다음 달 말에 해외로 좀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몇 개월 동안 있을 거기 때문에 현금 사용도 물론 하기도 하겠지만 거의 카드로 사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정말 주어진 돈 안에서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크게, 어, 카드를 쓰더라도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미리 한번 예행 연습이라고는 좀 그렇고 한 중간 점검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이제 체크카드를 좀 사용을 해도 예전처럼 소비 습관이 완전히 돌아갈 것이냐, 그거를 이제 한번 점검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제 작년 구월쯤, 구월, 팔월 정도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 영상을 찍은 거는 구월이지만, 그래서 거의 뭐 하면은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거의 이제 십 개월 차 돼 가잖아요. 이 정도 됐으면 좀 소비 습관이 좀, 어, 돌아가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테스트를 좀 해보고자 제가 저번 주부터 조금씩 슬금슬금 체크카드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백 퍼센트, 어, <laughs> 체크카드를 사용을 했고요. 공유를 좀 드려보자면, 제가 이제 월요일에 스타벅스 충전을 했어요. 만 원을 충전을 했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자동 충전이 되는 건데, 어, 쿠폰을 이제 다 써가지고 <laughs> 제가 받은 쿠폰을 다 써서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맛있는 또 그 뭐죠? 프라푸치노 맛있더라고요. 프라푸치노 먹고 진짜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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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피자를 시켰는데, 왜냐면 이제 피자 한 판이 오면은 저는 한 이게 막 큰 거 시키면 좀 나눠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의 삼만 원에 가까운 피자를 시켰는데 제가 여기 이렇게 써놨어요. 진짜 다시는 안 시켜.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차라리 이 돈이면은 뭐 피자헛이나 어, 그 뭐죠? 도미노나 이런 데 시킬걸 여기 맛있다 그래가지고 샀는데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제가 다시는 여기 안 시킬 거예요.
저희 지점만 그럴 수도 있는데 아주 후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돈이 아까웠다. 좀 참을걸. 음, 그래가지고 이날 총 식비로는 삼만 칠천사백 원을 썼어요. 그래서 맛없고 별로인 피자 다시 여기 안 시킴. 전 이제 챌린지 칸에다가 피드백을 그냥 썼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여기다가 어, 생활비나 이런 것들 다 쓰기는 썼는데 여기서 계산을 할 거는 이제 식비만 또 따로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전체 금액은 이제 그냥 제가 보려고 계산을 해둔 거고요. 화요일에는 제 동생이 이제 세무 제 그 일의 세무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비용 당연히 비용 주고 그 그냥 보너스로 선물 커피 한 잔을 또 선물을 해줬습니다. 제 동생이, 어, 되게 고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고 있고, 그리고 이날은 어, 제가 커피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날이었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커피를 두 잔이나 마셨는데 컴포즈 커피 사천이백 원 썼고, 그다음에 파리바게트 육천구백 원, 이때 아마 뭐 먹었지? 샌드위치를 먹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점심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 어, 아바라 오트를 또 한 잔 먹었습니다. 요거는 사실 원래는 제가 이제 예전에는 공개를 안 했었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인터넷비가 이렇게 나가가지고 인터넷비 제가 나가는 곳이 한 두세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두 군데 이렇게, 어, 이렇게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럽지? 어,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기타로 넣어놨고 식비는 천, 아니, 만 육천육백 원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식비에 조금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점심을 구천사백 원짜리를 먹었고요. 이때 뭐 먹었지? 기억이 안 나네. 네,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점심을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커피도 꼭 한 잔을 사 먹었고요. 그리고 제가 좀 당, 당이 땡겨가지고 <laughs> 스니커즈 진짜 오랜만에 한번 먹었어요. 그 초코바 있죠? 초코바 먹었고, 그다음에 제로콜라도 한 잔 샀고, 아, 시금치 파스타를 해 먹으려고 시금치도 추가로 하나, 어, 장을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날에 좀 쇼핑을 했어요. <laughs> 귀걸이를 하나 샀는데 이제 링 귀걸이를 하나 샀고 삼만 오천삼백십사 원을 네, 네이버 결제로 했습니다. 그래서 식비는 이만 천 원이 들었고요. 요거 쇼핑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도 되, 사도 되고 안 사도 되는 거라 요런 것들을 조금 주의를 하면 되는데, 어, 요 정도는 저는 뭐 괜찮다고 네, 스스로 좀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목요일로 목요일 한번 보자면 목요일은 그냥 간단해요. 모임, 제가 이제 이때 친구들이랑 모임이 있었는데 모임에서 밥을 점심, 저녁 뭐 이렇게 간식 해가지고 만 육천팔백팔십 원 네, 사용을 했습니다. 음, 간단하죠? 이날이 덜, 제일 덜 쓴 것 같네요. <laughs> 혼자 있을 때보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술을 잘 안 먹어가지고 막 그렇게 술값이 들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어, 크게 나가는 돈이 없었고, 네, 금요일에는 커피를 두 잔, 그러니까 아, 필라테스 선생님 커피 한 잔 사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아메리카노 한 잔 사드리고 저는 라떼 한 잔 마셔가지고 여기 커피가 좀 저렴해가지고 오천 원만 들었고, 그 다음에 제가 간식으로 크로플을 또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달에 이제 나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자 신청하는데 칠천오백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은 제가 파스타 도시락을 싸가지고 갔어요. 이날 시금치로 만든 거 파스타 도시락 해서 맛있게 먹었고, 그래서 식비는 팔천오백 원만 들었습니다. 요날도 많이 안 썼죠. 그리고 마트는 토요일에 장을 한번 봤는데 뭐 오이, 쌈장, 풋고추, 김, 그래놀라, 뭐 시리얼, 그다음에 커피 뭐 이런 거 사느라고 삼만 오천팔, 삼만 오천팔백육십 원을 썼어요. 그 최하정님 오이김밥 있잖아요. 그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제가 그거를 이제 좀 시도해보려고 <laughs> 이날 장을 보고 그 다음날 해먹었나? 그랬을 거예요. 음, 그리고 편의점에서 물이랑 뭐 간식 이것저것 사서 팔천팔백 원 썼고요. 아, 그리고 토요일 이날 또 모임이 하나, 친구들 모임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날, 어, 초대해가지고 오만 원 봉추 찜닭을 <laughs> 제가 대짜리를 시켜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뭐 간식이랑 다른 것들은 또 이제 다른 친구들이 또 사주기도 했고, 그래서 재밌게 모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임비는 기타비로 뺐어요. 그래서 제 그냥 필수 식비만 이렇게 계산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이날 이제 일요일에 헌금 만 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커피, 티라미수, 간식 만 이천팔백 원 이렇게 이거 제가 이제 먹었는데, <gasps> 요 제가 너무 티라미수 맛집을 발견한 거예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gasps> 진짜, 진짜 요만하거든요. 요만한 케이크인데 팔천 원인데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 제가 너무 맛집을 발견해서 너무 기뻤고, 합계가 지금 만 원이 아닌데 제가 이거를 나중에 체크를 해가지고 여기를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이천팔백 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추가해야 돼요. 식비만 그러면은 식비만 여기 아니라 십오만 칠천팔백사십 원이거든요. 어, 저의 목표는 그 예산은 뭐였냐면 식비가 십오만 원만 넘지 말자였어요. 그래서 식비 십오만 원 이내에 사용했는, 사용하는 거였고, 헌금 만 원, 주간 단위로 이제 수입을 계산을 하거든요. 제가 지금 수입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근데 수입이 이렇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수입이 아니라 십일조. 십일조를 요만큼 냈고, 그 다음에 비상금 만 원 해서 저축을 이만큼 했습니다. 삼만 사천, 아니 삼십사만 삼천팔백사십육 원. 어, 저축을 삼십사만 삼천팔백사십육 원을 전부 계좌이체를 해주려다가 또 우리 현금 생활의 묘미인 <laughs> 그 현금 바인더 사용을 안 하면 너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만 삼천 원은 그냥 현금으로 예, 저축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또 이제 해외 나가면 이, 이 현금 저축 요거를 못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가기 전까지 현금 저축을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사만 삼천 원은, 어, 현금 저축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만 원은 계좌 이체를 해주겠습니다. 지금 요게 아니고 요렇게 변경이 됐어요, 계획이. 그러면 뜨드든 사만 삼천 원 제가 현금으로 제 큐큐뱅크에서 준비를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어, 저의 바인더, 현금 바인더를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사실 제가 계속 백 원, 이백 원 이자 욕심 때문에 제가 K뱅크에 계속 저축을 했었거든요. 현금 저축을 많이 못했어요, 그동안은. 그거를 좀 정리를 하고 시스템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음, 먼저는 비상금에 항상 만 원씩 제가 저축을 해줬었잖아요. 근데 요것도 몇 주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다시 하고, 그 K뱅크에서 이 점 삼 퍼센트인가? 그 이자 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에다가 계속 하는 바람에 그게 또 꽤 모이면은 막 하루에, 하루에 천 원 가까이 이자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꽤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laughs> 거기다가 저축을 조금 해놓고 있어가지고 잘 못했었는데, 일단은 집도 제가 또 지어야 되니까, 어, 요거 아직 한참 남았는데 만 원을 넣어주겠습니다. 만 원짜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 원짜리가 없으면 이만 원을 넣어줄 거고요. 이만 원도 왠지, 음, 이만 원이 안 보이네요. 그렇다면 이만 이천 원이 지금 눈에 보이니까 이만 이천 원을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이만 이천 원 저축을 하면은 십만 원, 십만 구천 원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건데요. 이만 이천 원을 넣어볼게요. 지금 제가 빨래도 돌리고 있어서 세탁기 소리가 <laughs> 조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 집 짓기에는, 어, 천 원짜리가 눈에 딱 띄어가지고 <laughs> 제가 천 원짜리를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저는, 어, 칠만, 칠만 천 원이죠. 음. 음, 가족여행 숙 만 원, 한 칸이 만 원이어서 이렇게 지금 총 삼만 원, 어, 만 원 저축해서 총 삼만 원 제가 중략, 중간 생략하고, 어, 삼만 원이 들어있다. 이렇게 삼만 원밖에 못 모았어요. <laughs> 네, 여기다가 다시 비상금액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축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유월이 다가오는데요. 하반기에는 아예 환경이 달라질 거기 때문에 아주 자세하게 어, 좀 점검을 하는 걸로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또 오월 목표에 대한 피드백도 줄 거기 때문에 오월 목표에 대한 어, 잘 이행을 했는지 점검하고 유월 목표도 새롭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트. 큐큐.